안녕하세요. 같이투자 위스탁티비입니다. 어, 오늘 시장도 저는 어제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좀 쉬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 삼성전자가 그냥 다시 올려버리면서 종가는 최적, 최고가죠. 어, 이게 오늘 좀 조정을 받으면서 팔만 원에서 좀 다지고 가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그냥 올려버리면서 이제 다시 팔만 오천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외인이랑 기관은 지금 팔고 있는데 지금 개인이 계속 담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과연 팔만 오천 원까지 개인이 올린 다음에 외인이랑 기관이 이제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갈 때 사줄지, 어, 그게 궁금해지는, 어, 시장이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예쁜 양봉 이제 나와주었고 십삼만 원에 벌써 위치하고 있네요. 이러고, 이거 이러다가 또 십오만 원까지 간다는 얘긴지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외-, 외인이 좀 들어오고 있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잘 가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제 사과를 드렸었는데, 어, 오늘도 양봉을 뽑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거 내일 좀 보다가 이거 거래를 한번 하러 가야 될지, 지금 거의 오 퍼센트만 더 가면은 이제 신고가거든요. 아, 이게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건지, 아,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조금 이제 무섭긴 해요. 지금 붕 떠 있어서 오일선을 조금 기다렸다 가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갈 것 같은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제 뭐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대형 주고 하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뭐 이미 에스디아이랑 뭐 엘지화학은 뭐 잘 올라가고 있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과연, 어, 신고가를 뚫으러 갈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또 뚫으러 가는 게 기대가 되는 엘지전자죠. 엘지전자, 어, 어, 전기차에 집중을 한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내일 봉을 한번 봐야 되겠죠. 아직 고점, 고점까지의 거리는 좀 먼 편이라 한 십오 퍼센트? 엘지전자는 일단 삼 거래일 이제 참아, 참았기 때문에 내일 조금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어, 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일선 뭐 이쁘게 올라왔고, 뭐 내일이면은 뭐 오일선 뭐 한 이쯤 걸리겠네요. 한 십삼만 육천 원 뭐 요렇게 오면은 요렇게 이쁜 양봉, 이쁜 양봉 부탁드립니다. 뭐 남들 이제 대형주 다 갈 때 엘지전자는 조금 쉬었으니까 엘지전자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뽑으면서 거래량은 한 칠백만 주 정도만, 천만 주 나오면 더 좋고요. 천만 주 나오면은 뭐 한 십오 퍼센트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요 삼 일간의 거래량을 다 잡아먹는 어, 그런 거래량을 실, 실으면서 양봉을 뽑아주길 기대합니다. 어, 그리고 에이치엠엠이 가면은 해운주도 요즘 움직이죠. 해운주가 뭐 이 구간에서 뭐 파업을 한다, 뭐 만다, 뭐 이런 소리가 있어가지고 약간 빌빌거리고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요렇게 이제 잘 버틴 다음에 다시 상승 추세로 올렸습니다. 에이치엠엠도 시가총액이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라서 지수가 오르려면은 에이치엠엠도 올라야 되거든요. 네, 현대상선이죠. 현대상선이 어, 막 이때, 이때 볼, 여기 이렇게 이천 원에서 지금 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쪽에서는 약간 각도를 보시면은 이 정도 각도가 나오면은 요런 조정 필수적이죠. 조정을 잘 거치고 지금 이쪽에서 물량을 모아가지고 이 차 랠리를 지금 한다는 건지 이만 원까지 갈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치엠엠도 되게 무거운 종목이라 외인 기관이 좀 마음 먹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외인 기관 뭐 오늘은 나갔는데 개인이 받아도 차트가 안 깨지면 상관이 없어요. 많이 샀으니까 뭐 좀 팔았다가 뭐 또 나중에 올릴 수도 있으니까. 에이치엠엠이 이제 오늘 쉬고 에이치엠엠이, 에이치엠엠이랑 대한해운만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한해운이 어, 오늘 좀 세게 양봉이 나왔죠. 얘도 이제 이쪽에서 급등이 나오고 좀 횡보를 많이 했습니다. 횡보를 많이 해서 아, 또 오천 원을 과연 노리러 갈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 횡보를 많이 했으니까 뭐 이 정도 양봉 뽑아도 전혀 이상하지 않죠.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가 제가 그 이전 영상에 이거 백 퍼센트 못 벌 것 같다고 지금 박제를 시켜놨는데, 어, 오늘부로 얘가 또 백 퍼센트가 됐어요. 지금 수익금이 천만 원이 됐습니다. 어, 진짜 이거 뭐 어디까지 간다는 건지, 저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개인적인 이제 매도, 어, 그런 포지션을 보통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가면은 코스닥 뭐 백오십 뭐 이렇게 지수 편입이 되거든요. 뭐 신풍제약 보셨듯이 신풍제약이 막 삼천억짜리가 막 칠조 팔조 이렇게 가니까 외인들이 어쩔 수 없이 담아야 돼요. 그게 지수 편입이 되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으로 지수 편입이 되면 외인이랑 기관이 어쩔 수 없이 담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박셀바이오는 이제 만약에 그 지수 편입을 기대를 하고 일단 좀 지켜보고 있는데, 어, 외인이랑 기관은 계속 팔고 있어요. 이 지금 개인이 그냥 사고 있는데 이거 제 생각에는 뭐 그 형님들이지 않을까. 형님들이 그냥 가격을 미친 듯이 올려버리고 있는데, 아, 일단 내일 거래 정지죠. 내일 거래 정지가 되었고, 아, 이게 투자 위험까지 가면은 좀 무섭거든요. 막 이게 위험을 간 다음에 이런 이렇게 갭 띄운 다음에 요런 이제 급작스런 음봉 나올 수가 있어요. 요런 구간처럼 지금 이렇게 짜부돼서 잘 안 보이지만 이 구간처럼 요 구간처럼 이런 음봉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얘는 뭐 이런 음봉 나와도 오일선, 이십일선 뭐 기다렸다가 다시 올라가긴 했는데 어 일단 위험까지 가는 거면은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부담스럽긴 한데 뭐 일단 지금 평단이 좀 낮으니까 지켜볼 예정이고, 외인, 외인 소진율이 한 칠 퍼센트, 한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는 담아야 되거든요. 이게 덩치가 커지면. 뭐 그 정도 되면은 한번 매도 시점을 좀 일단은 거기로 잡고 있어요. 지금 시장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시장이라서 정말 어디까지 갈 수 없는, 어디까지 갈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시장이라 일단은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이게 지금 그리고 시가총액이 어, 무상증자 주식이 상장이 안 돼서 작게 나와요. 작게 나오는데 지금 이십, 이십 일 정도에 상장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시가총액이 일조 구천, 구천오백억입니다. 일조 구천오백억이면은 여기서 만약에 더 오르면은 이제 무상증자 주식 상장되고 하면 사조 넘게 해서 상장되는 거예요. 그럼 바로 그냥 알테오젠 뭐 그, 그 라인이에요. 막 사조에서 오조 사이 그 정도로 지금 되는 거기 때문에 지수 편입이 뭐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만약에 지수 편입이 되면 또 외인이랑 기관이 어, 의무적으로 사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걸 노리고 지금 형님들이 그냥 무조건 올리고 있는 건지 어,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박셀바이오는 어, 아름답네요. 네, 아름답고, 그리고 이제 고바이오랩이죠. 고바이오랩이 어, 이런 이제 예쁜 횡보를 보인 다음에 일단 시세가 두 번 나왔습니다. 시세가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오일선 올라오는 거 좀 기다렸다가 하는 게 좋겠죠. 어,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음봉으로 이렇게 갭을 메우러 올지 오만 원까지는 안 밀 것 같은데, 만약에 오만 원 정도 온다면은 오일선이랑 이십일선이 이렇게 지지를 해줄 거기 때문에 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또 이렇게 쏠 수도 있죠. 일단 형들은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 나갔다 그랬죠. <laughs> 딱 거래량이 이거, 이거는 근데 나가기가 좀 쉽지 않은 거래량인 것 같고, 고바이오랩 주포 특성상 그냥 시장가로 막 미친듯이 올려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단타를 치기에도 나쁘진 않습니다. 저도 오전장에 조금 단타를 쳤고요. 고바이오랩도 변동폭이 지금 좀 심해졌고 거래량이 일단 두 번 터졌죠. 거래량이 천만 주씩 두 번 터졌기 때문에 한 오백만 주 정도는 돌리는 걸 보고, 오백만 주 돌렸을 때 봉이 어떤 식으로 생겨나는지 그걸 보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포인트 모바일이 오늘 상한가를 뽑아줬어요.
여기서 역시 <clears throat> 형님들이 이거 먹고 나갈 형들이 아니죠. 이거 먹고 나갈 형들이 아니고 그냥 오일선 예쁘게 타면서 그냥 어 하면서 이제 올려버렸습니다. 물론 롤링도 심했어요. 롤링도 심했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어 거래 주식수가 좀 적기 때문에 그래도 상한가를 말면서 마감을 했고, 어 이제 고점까지 이제 삼 퍼센트면은 뭐 그냥 갭 떠서 시작할 수 있겠네요. 갭 떠가지고 신고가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아직 음 증거금 지금 백 퍼센트 상태라서 따로 노려볼 것 같진 않고, 뭐 이게 이러다가 뭐 십만 원 갈 수도 있겠죠. 일단 거래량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쉽, 쉬운 종목은 아니에요. 쉬운 종목은 아니고 이런 거 이제 먹으려고 하면은 오일선에 오일선 칠 때 막 조금씩 분할로 타서 기다려야 되거든요. 기다리면은 뭐 이런 데서 이제 만약에 오일선 어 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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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조금씩 담았으면 어 이런 시세를 한번 먹으면은 지금 플러스 삼십 퍼센트 넘게 찍히니까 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도 잘 버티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막 위에서 막 치고 받고 해도 버티기가 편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완벽한 우상향을, 우상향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음, 내일도 아마 뭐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뭐 도찌가 뜨던가 어쨌든 상승 방향으로 저는 가닥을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뭐 주포가 그렇게 약한 친구가 아니죠. 이런, 이런 거 이날 이제 이렇게 막 상한가 쳤다가 내렸다가 올리는 뭐 그런, 그런 주포입니다. 여기 주포 저, 결코 약한 주포가 아니에요. 그냥, 그냥 경고 떼려고 한번 내려갔다가 쏜 거예요. 경고 이제 뗐으니까. 과연 이게 바로 또 상승을 하면서 또 경고가 될지 어, 포인트 모바일의 행보가 궁금해지는 하루입니다. 어쨌든 이게 좀 걱정을 했어요. 이제 미장이 어제 좀 많이 빠져서 걱정을 했는데 어, 그냥 그 걱정하지 말라는 뭐 그런 양봉인 건지 코스피 코스닥은 이제 삼천과 천에 진짜 가까워지면서 끝나버렸습니다. 사실 이제 오후 때까, 오후장 전까지만 해도 좀 의심을 했어요. 이게 첫 끝발이 이렇게 끝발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아 이게 처음에 그냥 한번 쫙 올려놓고 또 빠지는 거 아닌가. 지금 시장이 변하는 건지, 아, 지금 돈이 너무 넘쳐서 지금 개인이 그냥 끌어올리고 있는데, 아, 어디까지 갈런지, 외인이랑 기관은 어떤 태도를 취할지 그게 궁금해지는 시장입니다. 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